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이제 마지막 키를 남겨둔 9회째이죠. 자, 레전드와 함께하는 동호인 리그전. 자, 온라인 오늘 9라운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오는 동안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요. 역시 영상 보면 날로날로 날로 멋져지고 있습니다. 몸매도 아름다워지고요. 영상에서 보면 아주 건강해지셨고요. 동작들도 굉장히 반듯반듯하고 리드미컬 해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그라운드도 기대해 보면서, 자, 프리스타일로 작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A번 동작을 배워보겠는데요. 뒷 동작부터 앞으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마치, 포 쓰리! 포워드 힙싱 하면서 나갈게요. 렛츠고! 앤 클로즈! 셋! 온몸을 다 흔들어 보세요 허와 라스트 라이트 트앤런지 하프타임 원에 셋호 레프트 투앤지셋 다시 라이트 트앤런지호힙셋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동작 뒤에다 연결해 볼게요 셋. 투 넷. 랩트힙트 라이트 랩트 토에 런지 라이트 힙랩트 라이트 다시 라이트 투셋라 라이트 토앤 런지 호우압 자 이번엔 트앤 런지 싱글 타임 호우압 업레트토 런지 싱글에 싱크랩 레프트 한번더 해볼까요 아와네 셋 크로스 오픈 앤 터치 레프트 트앤런지 싱글 허앤허 레프트 세크로스 오픈 앤 터치 바운스 라이트 토앤런지 헉 다시 한번세이크 크로스 오픈 앤 터치 바운스 레프트 트앤런지와 레프트 세그로스오프앤 터치 번스 라이트 트웬티 허 워프 업업자셋 크로즈 앤 싱커 허업업 레프트 싱글 앤 싱커 라이트 트웬지허 워프 한번더 해볼까요? 허우라! 딱! 딱! 랩도 토했는지! 헉! 힙익 네! 허! 네! 헙! 네! 이번에는 바운스 없이 동작 연결해볼게요! 헙! 연결! 토했는지! 한번더볼까요 원해. 설런지. p 원앤 자, 스테크로즈 오픈 연결 한나, 한나. 호우 up. a n 호우 u 한번 해볼까요? 엔 원의 자 여기까지 A 번이에요. 스텝 터치 더 잘하셨어요. 마치 자 이번에 B 번 넘어갈게요. 마치 더블 마치 엔 바운스. 호우 왁! 대 hop! 가호 허우 왁! 대 hop! 시멘트 아이! 허우 왁! 대 h o 허우 나처럼 하지 않게들 치고 치고. 허우. 치고. 네, 치고, 치고. 어깨 치고 위로 하늘 치고. 어깨 치고 하늘 치고. 자, 굴러줄게요. 동작 연결. 물 붓고. 위로 묶고묶고 세. 허우와네. 허. 세. 허. 자 오픈, 오픈, 엔터치, 바운스 턱, 레프트, 셋 원, 넷, 늘, 더와, 넷, 다시 더와, 늘, 셋 업, 레프트, 셋 오픈, 엔터치, 턱. 자, 이번에팔뒤 연결해 볼까요? 아래로. 탑으로 흙을 파듯이 밀고 엔퍼올려 주세요. 자 탑으로 흙을 파듯이 밀고 밀고 파서 올려주세요. 헉 오케이 한번더 넷, 허와 둘, 세, 헉 레프트 셋. 세, 원에 둘, 파올려서 헉자 이번에 샘 연결해 볼게요. 오픈. 하와 둘, 셋, 셋, 크로스, 오픈, 앤, 1와 레프트 오4 원, 셋 셋, 셋, 크로스, 오픈, 9 터치 헉. 다시 한 번, 오픈, 셋, 원, 15 16 셋, 셋, 크로스, 오픈, 앤, 터치 레프트 세, 호와 두, 세, 네 번째 플런스 오플레터치 세, 호와 두, 다 하프 타이, 호와 두, 엔 싱글 타이, 호와 레프트 하프, 하프 앤 싱글, 호 다시 하프, 하프의 터치. 하프 원에 앤 터치 셋 허와요 번에 하프 하프 세 싱글렛 싱커 허와 에스텝하고 같아요 둘 라이트 크로즈 셋 허와 다시 한번 허와 셋 홉 세트로스 오픈 앤 터치 셋홉 원에 둘셋허 원에 둘 함께 더셋 탑으로 풍을 받듯이 파서 올려주고 원에 하와 나이스 하와 둘 셋홉 오픈 다운 나가는 손팔이 올라갔다 내려와요 둘에 파서 올리고 허, 왓, 셋, 원에, 늘, 파서 올리고, 업, 라이트, 싱글 타임, 셋, 허, 왓, 앤, 세 크로스 오픈에 터, 엔 터치, 허, 앤, 세 크로스 오픈 터치, 세 크로스 오픈 터치, 업, 왓, 원그 동작 연결해 볼게요, 마치 네. 자, 두 동작 연결하면 B번이 돼요. 세, 허. 여기서부터 연결해볼게요. 세, 허, 왁, 두. 자, 라이트 오픈. 랩트 크로즈, 에. 허, 왁. 세, 에. 랩트 오픈. 라이트. 한번 더. 세, 허. 라이트 오픈. 랩트 크로즈. S S 랩트 오픈, 라이트 클로즈. 헛, S 스터 마치 허와 여까지가 B 번이에요. 헛. 다음에 C 번 넘어갈게요. 오픈한 상태에서 바운스하면서 헛, 와 셋, 헛, 셋, 헛. 뀌고 헉 싱글 타워 셋헉두파스 접고 접고 싱글 랩투헉와앤 접고 접고 싱글 키 보임 파운스 와셋 리듬 타세요 셋헉 우와 파스도 크게 셋 1, 2, last one 1, 2, 3, a 하프 싱글 타임 l e 이 t right, 잡고 하프 싱글, 셋 터치 자 여기까지가 시번이에요 다음에는 전경 간주 동작이에요 D번 동작 자 하프타임으로 더블 마취 더우왁 싱글 마취 더블 마취 더우왁자 이때 무릎 무릎 보세요 무릎 들었다 내려주면서 무릎 들어서 바닥을 쿵쿵 치듯이 깊고이헙 쎄헙 쎄헙 무릎 더 들어서 고관절 리듬 이용하고 Yeah, single time, double match and single. Yeah, hop, keep going, match, double it, single match, right left two, match keep going, two more, hop, yeah, hop, match keep going, left two, and match, two, left two. 마치 기꺼이 색 터치 자 간수기형 전체 동작이었어요 마치 후네자 예. 요번에 이제 전체 동작 한번 연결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 다나 좋아할지 let's go